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, 이 혼탁한 대한민국의 태극기 들고 조국은 자기 집 압수수색에서 장관이라 밝힌 것을 남편이기에 불륜이라 변명하였습니다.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곁에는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구름같이 몰려 있습니다. 인류를 배신한 저 사람당, 우리들은 꼭 불신중화주의보다 더 많은 우리의 선택을 찾아서 우리가 다시 청와대에 대통령님 복귀하실 때까지 강력하게 행동할 것입니다. 우리들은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지 않습니까? 저는 여러분들만 보고 힘이 납니다. 우리 대표님들도 여러분들을 보고 이렇게 강건하게 지나시리라 생각합니다. 우리 부산은 내일 다이빙 벨을 제작하신 이용택 감독이 또 대통령의 7시간을 상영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우리 모두 다 동참하여 그놈을 끌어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들은 너무나 많은 길을 어렵게 걸어왔지만은 이제 저는 우리 당원들에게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구부능선 이야기를 합니다. 우리는 끝이 안 보일 것 같지만은 이제 끝에 다다랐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힘이 절실히 필요한 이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더 이상, 더 이상 우리들은 앞만 보고 해야 되겠습니다. 주위에 온통 붉은 불이 들리지만 선생님 말씀하는 부산말은 한 됩니다. 우리.